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우리 자한당 식구들 그 미국 갔다 왔다며요. 뭐하러?
전술핵 재배치 요구하러.
아이고,
아, 창피해.
아, 웬일이야.
그러니까, 아유.
그래서 미국이 뭐라 그랬대요?
어렵다 그랬대. 위치가 뭐가 중요하냐. 전술핵을 어디다 둘지는 뭐 비밀인 게 더 낫다. 그냥 가라. 그랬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갔다가 그냥 온 거죠. 아이고.
모냥 빠지지.
지금 거기 갔었던 게 나라를 위한 거예요? 당을 위한 거예요?
당을 위한 거겠지.
미치겠다. 아이고.
애지간해야 받아주지. 아무리 우리 식구도 있지만은,
아니, 지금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그 어떤 정책 기조를 갖고 있나 그 확인도 안 하나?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핵 확산 금지 쪽으로 가잖아.
아, 그러니까요. 국제사회가 그런 기조를 갖고 있으면 그걸 읽어야지.
안 읽어. 신경 안 써.
응?
그냥 일단 가서 해달라는 거야. 구걸 외교.
에휴, 거지 외교. 응?
그럼 100번 양보해서 전술핵 재배치했다고 쳐.
근데 전작권이 없어.
그러니까.
그 우리한테 전작권 갖고 가라 그랬을 때도 우리 보수당 식구들이, 응?
아유, 무슨 말씀이냐고. 우리 거지만 안 갖겠다고. 우리 거 좀 더 계속 갖고 계셔달라고. 어?
그랬던 사람들이, 응? 지금은 코리아 패싱이나 떠들고 앉았고, 그 심지어 지난 9년 동안, 응?
<laughs> 아, 참네, 이제.
북에서 핵실험했던 거는 말도 없어.
아우, 너무 과묵하지.
그러니까요.
9년 동안 집권하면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는 입에서 군더내가 날 정도로 과묵해. 진짜 말 수 없어, 그거는.
특히 방산비리.
어우.
응? 9년 동안 도둑놈들이 알차게 빼먹는 거는 그렇게 방치해놨으면서
근데도 본인들이 안보에 유능하다잖아. 개코나 아유. <laughs> 안 창피할걸?
안 창피한가? 그 솔직히 딴 건 몰라도 안보 갖고 장사하고 쇼하는 거는 이젠 용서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보 쇼만큼 위험한 건 없어.
그럼요.
해봐서 알잖아.
해봐서 아시겠네요.
웬일이야.
잘.
아, 갑자기 모른 척을 해. 뭘 아시겠네요, 야. 우리 세트야. 어쩔 수 없어.
근데 난 예전에 그 MB님 시절에 그거 웃겼어.
뭐가?
그 북한한테 돈봉투 흔들면서 정상회담 좀 하자고 애걸했다면서요. <laughs> 그지야?
에이, 그지 같은 진짜. 딱지 맞았잖아.
캐릭터가 딱 나오셔, 거기서도.
나 근데 지혜진은 그거.
응? 뭐예요?
그냥 본인 멋대로 북한 가가지고, 응? 김정일 씨 그 독대한 거.
저기요. 응?
갔다 와서 웬 편지를 또 그렇게 구절절 써가지고 <clears throat> 칭송과 감사 인사 막 하고, 응?
그게 웃깁니까?
난 웃겨. 내 웃음 코드는 그런 데서 터져. 아! <laughs> 그래놓고 막 한쪽으로 종북몰이 막 하고. <laughs>
아유, 난 그게 제일 웃겨.
뭐.
그 MB님 사격하는 포즈, 개머리판에 이 광대 갖다 댄 거, 그거.
그걸 어떻게 해.
아이고.
이미 갖다 댄 걸 어떻게 해.
그건 어때요? 총풍 사건.
그거 대박이지.
응? 선거 이기려고 막 북한한테 총 좀 쏴달라고.
솔직히 그 당시 당이 해산됐어 할 말이 없어.
당연하지.
종북 우파.
그러니까.
하는 짓 보면은 종북이랑 우파랑 그 코드가 맞아. 언론 장악, 여론 조작, 북한식 교과서, 블랙리스트 다 그렇잖아. 그걸 누가 반박을 하겠어. 서로 아주 닮은 게 천지빛깔이야 아주 그냥.
그만합시다.
응? 그럴까?
손해야 우리한테.
아, 그렇네. 아유, 예.
얘기하다 보니까 저 혼이 잠깐 딴 데로 이렇게 갔다 왔는데 이제 돌아옵시다.
그렇습니다.
예.
안보가 엄중한 이런 상황에서 현 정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예.
800만 달러 인도적 지원? 정말 참으로 개탄스러운 노릇인 그런 확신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는 바입니다.
에? 들어갑시다. 에휴.
MB님은 북한한테 그 인도적 지원 얼마 했었어요?
8,564만 달러.
아하.
지혜진님은?
그 나 때는 3,769만 달러.
나보다 적네?
난 중간에 쫓겨났잖아요.
아하!
<laughs> 뭘 물어봐 그런 걸 알면서.
아무튼 나 때도 8,500만 달러 지원했지만은 지금 현 정부의 800만 달러 인도적 지원을 우리 보수당 식구들과 기레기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씹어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우린 가서 밥이나 모읍시다.
<laughs> 그럽시다. 예.
들어갑시다.
<laughs> 문 열어요.
알겠습니다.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도 요즘 우리 적폐 언론들이 우리 많이 도와줘가지고 안보 불안 부추겨주고 별다른 하자가 뭐 없는 인사 문제도 인사 실패, 인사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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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이런 식으로 노래를 불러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에?
지지율 빠질 때까지 그 총력을 기울여야 되니까요.
적폐 언론들이 그래 까부는 이유가 뭐겠어?
현 정부는 민주적이니까.
그런 거야.
이 보복이나 불이익을 안 줄 거를 뻔히 아니까.
우린 주는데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납작 엎드렸잖아요.
아이러니야 이것도.
<laughs> 애잔하지요.
세게 뭐 어떻게 그래야 살살살 기면서 잘한다는 게 참.
기왕 이제 이렇게 된 거 재밌게 현 정부도 한번 그 우리처럼 해봤으면 좋겠어.
에이, 이게
아니 그냥 그렇게 했을 때 이 적폐들이 당황하는 것 좀 구경하게.
꼭 구경해보기 시끈하다.
<laughs> 그지요.
<laughs> 되게 당할 것 같아. 어? 뭐지? 뭐 이거 아닌데? 막 이러면서. 어?
어차피 그 부패 기득권 적폐 세력들은 전 분야에 걸쳐서 여전히 굳건하기 때문에 이 호시탐탐 반전의 기회만 보고 있을 거예요.
아우, 이럴 때 이 민심몰이, 어? 교란작전 제대로 들어가줘야 되는 지금 타이밍이. 아, 응.
그래도 우리 일야당이 인터넷이랑 SNS를 강력하게 관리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잖아요.
아, 그래? 어?
활동 열심히 해갖고 달마다 성적표까지 공개할 거래요.
어. 아유, 야, 이거 어디 안 가네. 어?
아유, 그럼 가긴 어딜 가. 안 바뀌지.
여론을 갖다 아직도 관리의 대상으로 본다는 거. 아이, 나 닮아가지고, 아이고.
나라 망친 9년 버릇 80살까지 가겠죠.
더가 100세 시대야.
더가 100세.
예. 안 그래도 요즘 바락바락 난리치는 애들 댓글 노래들 많아졌던데 보니까 아주 아주 그냥 굳건해.
참 수고들 많네요.
아주 건재합니다. 수고들 이쁜 것들. 아이고, 오늘도 수고하고 손톱을 깎아야 돼. 그래 잘 쳐집니다 이게. 손톱에도 걸리면 잘 안 쳐져.
그렇지. 안 그러면 이거 미끄러져요.
아 그래 뭐 그러지.
옷 하나지 그럼.
아 갑시다 우리. 아이고 피곤하네.
어딜 가요? 나는 못 가.
나는 짐이다. Hi, 안녕, 반가워.
어우, 전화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게 말이야.
그 간만에 뵙는데 리듬 한번 탈까요? 예.
타자.
예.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이고, 어떻게 너 어떻게 지냈니 요즘에?
<laughs> 저 뭐 그냥 생업에 잘 종사하고 있죠.
그래서. 응. 아픈 데는 없고. 귀?
귀가 따가워요. 그냥 사방에 헛소리들이 넘쳐갖고.
아.
이제 겨우 적폐의 장가지들 그냥 칠까 말까 하는 판인데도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게 정파의 문제거나 이념의 문제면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고 이해나 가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로 넘어가니까는
어떤 때는요, 명백한 거짓말, 사기치는 문제로도 넘어가요.
사기의 문제로. 그렇지. 예를 들면은 9년 동안 언론 장악을 했던 흔적들이 수두룩 천 가지 만 가지가 막 튀어나오는데, 어?
그래서 9년 동안의 흔적들을 바로 잡겠다 그랬더니,
김내시, 이내시, 박내시가 그러잖아. 바로 잡는 이거가 언론 장악이다.
그러니까 바로 그런 헛소리들 그냥 매일매일 밑도 끝도 없이 다발로 쏟아지잖아요. 그런 헛소리들을 왜 우리가 매일 들어야 되는 거죠?
어떤 팔자?
아우, 그런 팔자 고쳐야지.
고칠 수 있을까?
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아, 이것도 간만에.
예.
내가 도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예.
가보자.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 하세요.
썩 썩 들여다보는 부채도사 댁이 만나요.
들여다보면 부채도사 떼기 맞나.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고 왔어? 아! 응.
다 알고 왔죠? 응?
너는 그런 거 하지 말고 너는 그냥 알고 왔죠 정도 해야지, 겸손하게.
예, 죄송합니다. 예, 다 알고 왔죠.
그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예.
뭐가 궁금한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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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아!
보이나요?
남편이 바람 펴서 왔네.
아이가, 이게 그냥 가야 되겠네, 그냥.
앉아, 개그잖아, 개그잖아.
아이,
에피타이저 한번 친 거잖아. 성급하긴 왜 그래?
에피타이저.
진짜로 봐줄게. 딱 보면 나와요.
예, 예.
너 지금 귀가 시끄럽지?
지금. 어! 용하시다!
시끄러운 소리도 귓가에 쟁쟁쟁쟁쟁쟁쟁쟁, 어?
장난 아니에요. 어떻게 저 이거 해결할 수 없을까요?
지금이 한창 대들 때라 그래.
대들.
절정이야, 절정.
아, 대들 때구나.
그럼 한창 대들 때지. 시간이 필요한 문제라서 좀 지둘려야 돼. 살살 달래다가 2, 3년 후에 군대 보내.
근데 뭐, 예?
나라의 안보를 몸소 체험하면은 사람 돼서 돌아온다. 애들 키우는 게 다 그래요. 네 큰놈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되면은 서서히.
저기요.
아, 미안해. 너무 많게 봤. 네 큰놈 아직 중학생.
아, 진짜.
여기까지. 붙었어 이제 그만하고 <laughs> 내 자리에 다시 돌아올게. 뿅!
이거 왜 한 거예요?
아, 웃으려고 한 거지, 웃으려고. 옛날 코미디 그 한번 너도 했던 거 아니야? 화딱지도 쉬엄쉬엄이에요. 적폐랑 맞서려면은 놀아야 돼. 유쾌하게 우리가.
아이고, 꿈보다 해몽이시네.
원래 그런 거지. 해몽이 좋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쪽에서 말 같지 않은 소리 막 하면은 그거 어차피 논리적으로 못 풀어, 그치? 그냥 놀아줘. 저쪽에서 언론 장악이다 그러면 울지 마, 울지 마, 어? 이렇게 어?
저 혼자?
다 같이.
아,
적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뭐게?
광장?
어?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요? 척 보면 아니다.
합니다. 하긴 뭐 이미 우리가 다 경험한 거니까. 응.
어차피 이제 민심은 가만히 안 있잖아요. 임금님이야 우리 대신 대표로 앉아 계신 분이고 정치는 백성들이 하는 시대니까.
그렇죠. 어차피 뭐 나 혼자는 되지도 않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웃고 떠들고 노는 만큼 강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 임진왜란 때 강강수월래도
그렇지. 왜군들이 그걸 보고 에구 에구 그러면서 내뺐잖아.
얼마 있으면 한가위도 오는데.
명절에 엄마 아버지 고모부 외숙모 가족 친척 친지 친구들이랑 다 같이 얘기해. 가짜뉴스 사기꾼 언론 차단시키고 적폐들이 왜 쌩 날린지에 대한 정보도 다 공유해. 알려드려. 팩트 알려드려. 더 이상 거꾸로 흘러가는 역사는 그만이야. 그 시절로 또 가면 이번에는 절대 아니야. 우리는. 만백성 팔자 고치기 운동? 지금이야? 응.
그래서 적폐청산도 축제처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아하!
오, 아하.
예.
오, 신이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쉑쉑쉑.
씩씩씩!
그렇지. 쉑쉑쉑을 따라해야 돼.